4, 6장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데, 지상권은 베드로가 중심입니다. 그리고 지상권이 나오면 베드로와 함께 열쇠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제가 두 주 전에 이제 설교가 하나님의 나라의 열쇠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과연 베드로가 로마 교회를 세운 사람이냐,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준 열쇠가 베드로에게만 준 거고 자기 그 로마 교회 감독들에게 계속 물려줬나? 베드로가 그 움켜쥐고 있다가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이 거짓말들을 이제 지금까지 앞으로도 할 것 같습니다. 이것에 대한 반박할 수가 있는 저술은 이그나티오스의 7개 서신입니다. 7개 이 서신에 보면 이그나티우스가 여러분 아다시피 안디오키아에서 목회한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현입니다.
그죠?
명문 진사갈비가 확 바뀌었습니다.
이 이그나티오스가 이제 순교하는 자잖아요.
뉴 버전 오픈 기념 총상금 1억 선물 대.
그래서 베드로가 본래 이그나티오스처럼 이그나티오스가 목회하기 전에 이제 안디오키아에서 목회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그나티오스는 베드로에 대해서 잘 알아요. 왜냐하면 자기의 선임자이기 때문에. 물론 이그나티오스의 스승은 폴리카르포스죠. 하지만 목회는 안디옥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거기에서 이제 붙잡혀 가지고 트라이아누스, 그죠? 예, 트라이아누스에게서 붙잡혀 가지고 결국은 이제 육로로 해서 이제 로마로 가서 목침을 이제 당해서 순교하게 되잖아요. 이게 상당히 아이러니컬한 것 같아요.
이제 오늘 책 우리 하고 계시는데 한다고 이야기했고 지금까지 론이고요.
안디옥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베드로가 로마에 와서 이제 교회를 세웠는가?
그다음에 12페이지부터 이제
과연 그렇는가? 이제 이걸 우리가 따져봐야 돼요. 이게 명백한 거짓말인데. 예, 그래서 이그나티오스라고 하는 이 작품의 7개 서신에서 밝혀내는데, 로만 카톨릭은 여기에다가 8개 서신을 덧붙여요. 그래서 요 8개 서신을 가지고 이그나티우스의 견해가 베드로를 옹호한다, 그리고 계승권이 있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래서 이그나티우스 서신이 우리는 7개라고 그러고 로만 카톨릭은 15개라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걸 더 덧붙였다고 보는 거고 그들은 본래 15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합니다. 자, 아무튼 베드로의 지상권을 이야기하라면은 지상권을 이야기하라면은 베드로, 그 다음에 열세, 그 다음에 이그나티우스의 서신, 요렇게 이제 같이 한 묶음 세트로 간다. 그 다음에 지상권 다음에 이제 다루어지는 것은 논리적 순서로 교황제도가 자연스럽게 나와요. 이 이야기가 지금 지상권 지난 시간에는 이제 교회 이제 거짓 교회들의 이제 부패된 모습들을 쭉 살피다가 결정판이 이제 이렇게 초대교회와는 다르게 발전해서 로만 카톨릭의 교황 제도가 만들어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제 7장으로 끝내고 이제 8장에 가서 이제 교회의 권한에 대한 주제로 이제 바뀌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그 6장과 다음에 공부하게 될 7장은 이거 7장인데 7장은 하나의 세트로 이제 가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타락한 로만 카톨릭 교회는 교회 머리임을 주장하기 위해 억지 사도 베드로를 사용한다. 교회 연합을 위해 머리가 필요하다고 주장한다. 저는 이 말이 아주 위험한 말입니다. 칼빈 선생이 나중에 마지막에 가서 이것을 아주 비판합니다. 지상의 교회 연합을 위해서, 가시적인 연합을 위해서 머리가 필요하다는 거냐? 그리스도 외에 무슨 교회의 머리가 필요하냐? 이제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국가들처럼 왕을 요구한 것과 같은 원리다. 우리 흩어짐을 면하자. 이 바벨탑이거든요. 그래서 왕이 있어서 이런 것. 이제 이래 되면 이제 교회의 본질에서 떠나게 돼요. 아주 미묘한 출발에서 교회는 정체성을 상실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 시작점, 분기점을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자. 우리는 사랑의 공동체다. 이것을 가시적인 것으로 드러내는 순간 이제는 미끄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머리가 아니라 왕과 같은 이런 지상의 머리가 필요하다. 강한 리더십, 아주 강한 리더십. 그래서 교회가 잘 되려면 목사가 카리스마가 있으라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 국가 지도자도 마찬가지, 카리스마가 있어야 된다 뭐 이랍니다. 자, 그 머리를 위해 베드로가 최초의 로마 감독이었다고 억지 주장하는데 그것은 여기에서 근거를 하지만 실제로는 왜곡한 것이다. 지상권하고 베드로가 무슨 상관이 있는가? 그건 제가 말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자, 고대 교회 정치에 있어서 교회 수임은 이따금 부패했고 점차 더럽혀졌다. 왜 그런가 하면 교회 수임을 하는 것이 본래 그 백성들이 하는 거거든요. 성도들이. 근데 점점 교회가 이제 확산되고 많아지니까 일부 사람들이 임명하게 되어지고 나중에는 지금은 이제 로만 카톨릭 보면은 그 추기경들만 딱 가져가 가지고 교황 임명하는데 어디 방에 딱 들어가 가지고 그들이 뭘 하는지 모르지만 막 수도권 하다가 뭐 검은 연기 나온다, 흰 연기 나올까, 황금 도끼 줄까, 뭐 은 도끼 줄까, 금 도끼 줄까, 뭐 이렇게 이런 장난들을 치는 이제 그런 것을 하죠. 교회 수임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성도들이 해야 돼요. 경건한 독자들은 우리가 분파자를 몰아붙이는, 우리를 분파자로 몰아붙이는 로만 카톨릭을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 모든 핵심은 로마 교황청의 지상권에 있다. 그리스도가 제정한 것도 아니고 초대교회의 기원도 없다. 교회 연합의 가장 중요하고 유일한 띠가 교황청임을 스스로 자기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머리에만 의존하고 그것 없이는 교회가 산산조각 난다고 말한다. 그래서 청이라는 것을 만들지요. 무슨 뭐 청와대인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모든 교회를 지배하려 들며 지상권을 주장하려 한다. 모든 것에 하나의 상징적 존재죠. 상징적 존재도 아니고 뭐 실제적 존재인데 이제는 모든 몸의 머리가 되기 위하여 존엄, 권력이 있어 나머지 위에 서 있는 어떤 청사가 필요하다고 본다. 청사. 이제 curia라 그러죠. 영어에는 curia.
I자, curia. 이제 안에 청이 필요한 거야. 교권제도나 교회 질서의 참된 형식이 정당화될 수 있는 이런 청의 교회 말고 또 청이 또 필요한 거예요. 이런 청사 제도 그리스도께서 설립했다고 증명할 수 없다. 예루살렘에 있었고 이제 최고재판소와 같은 율법의 대제사장직을 그들이 언급하지만 한 국가의 제도와 모든 지상의 제도는 엄격하게 다르다. 아주 아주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게 바티칸이라는 나라잖아요. 그 자체가 거짓말이잖아요. 교회가 왜 나라가 돼요? 벌 그게 거짓말이에요. 그게 그 자체가. 근데 사람은 거짓말을 좋아하니까. 우리가 방금 공부했지만 그 가인의 자손들이 좋아하겠죠. 그 속아 넘어가면 안 되죠. 아벨의 자손들이. 다양한 종교들 때문에 혼선을 빚지 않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은 지상의 중앙에 예배의 좌석을 마련했고 그것에 하나님은 한 명의 대제사장을 임명하여 모든 자가 볼 수 있게 하셔서 그들 가운데 단일성을 보존토록 하셨습니다. 그분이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이제 참된 종교가 온 세상에 퍼졌기에 동방 서방의 지배가 한 개인에게 주어진다는 것은 어리석은 주장이 아닐 수 없다. 신약 성경에서도 그들의 견해를 확언할 만한 것이 전혀 없다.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라. 제가 늘 중세교회사 처음 할 때 이것을 제가 강조합니다만은 여기에 반석은 베드로라. 이거는 남성 명사고, 그리고 반석은 여성 명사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된다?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지만 그들은 모든 교회를 지배하는 권력이 양을 먹이라고 명령을 받은 베드로라고 말한다. 묶고 푸는 것이 모든 세상을 지배하려는 것 외에 다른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임명했다. 묶고 푸는 것, 18장에 나오잖아요. 마태복음 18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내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한다. 이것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이제 하이델베르크에 이제 가서 답을 찾아야 돼요.
하이델베르그 이제 86문, 이제부터 이제 88문을 통하여 이제 하늘나라의 열쇠 무엇인가, 이 부분을 이제 보면 이것이 얼마나 황당, 여기서 묶는다, 푼다, 이게 묶는다라는 말이 close라는 말이고 푼다라고 하는 말이 오픈이잖아요. 누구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열리고 누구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닫힙니까? 라고 했을 때 중간에 회개를 이야기해요. 회개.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닫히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열린다. 그러면 그 회개를 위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선물로 주시는 거죠? 믿음을 선물로 준다. 믿음을 하나님은 누구에게 선물하는 거죠? 선택된 자. 이렇게 해서 이 86문, 7문, 8문이 이제 풀어가거든요. 그래서 묶고 푸는 것에 대해서 이 이야기는 황당한 이야기예요. 베드로는 주님으로부터 명령을 받았기에 교회를 먹이는 일을 다른 모든 장로에게 권면한다고 한다. 베드로가 받은 권한은 다른 이들과 동등하게 받은 것이다. 묶고 푸는 문제는 베드로가 그것을 복음의 사역자들이 하나님과 인간을 화해시키는 명령으로 받았다는 것이다. 그 열쇠, 지금 열쇠 묶고 푸는 이 열쇠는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고 여기서만 넘기겠습니다. 두 가지죠. 하나는 복음 선포고 또 하나는 기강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교회에게 열쇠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선택된 자에게, 유기된 자에게 이 기강을 시도해야 됩니다. 복음 선포도 이 두 자를 가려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권한을 교회에 주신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출교를 내려서라도 네가 세상에 속했는지 하나님의 자녀인지를 스스로가 증명해 갈 수 있도록 훈련, 훈육, 훈계해야만 한다. 이게 하늘나라의 열쇠라는 겁니다. 교회가 기강이 없으니까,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마마보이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교회는 지속적으로 선택된 자와 유기된 자를 누군지는 모르지만 스스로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스스로가 증명해 가는 이것을 교회가 해야 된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교회 세운 거다. 이 분명하게 교회론을 정해 있지 않고 교회가 무슨 방앗간처럼 만들어버리는 것이 있다면 그 사람은 교회는 잘못된 사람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조금 갑자기 이제 그 하늘나라 설명하면서 했지만 지난주 설교에서도 제가 강도 만난 그 선한 사마리아 선한 주막 가서 주막 주인에게 이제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맡겼다. 칼빈의 주석에서 칼빈이 그러거든요. 그 주막은 바로 교회를 말하는 거다. 이 상처받은 사람, 반쯤 죽은 사람을 선한 사마리아인이 이 사람을 치유하고 그리고 주막에 맡겼다. 그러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들을, 상처받은 우리들을 교회에 맡겼다. 그래서 필요한 그 돈을 이틀분을 주었다. 데나리온도 은전을. 그리고 내가 다시 올 때 내가 더 주겠다. 이 교회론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회 사업을 하라는 말이 아니라, 물론 사회 사업도 안 들어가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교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회의 양을 맡겼다. 그러면 교회 역할을 하면 돼요. 이것이 묶고 푸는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아마 설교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왜곡시키는 파렴치한 행동을 볼 수 있다. 하늘나라의 열쇠를 베드로에게 주었다? 아니요. 하나님 복음의 교리에 의해서 하늘문이 열려지기 때문에 열쇠라는 단어는 하고 여겨집니다. 믿음이 어떤 자에게 하나님과 화해시키고 어떤 자에게는 이게 불신앙이 돼버리고 회개하지 않는 자는 이게 닫힌다는 사실을 이 복음 선포를 가지고 기강을 통하여 너 그따위로 신앙생활을 하면 너 천국 못 가는 거다. 마치 그 입시를 앞둔 그 학생들에게 선생님이 하는 거죠. 너희들이 이렇게 졸고 이렇게 방심하면 너희들 한번 선전을 한번 볼래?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을 촉구하잖아요. 교회는 그런 거다 이 말입니다. 학교가 그런 거고. 그래서 필요한 은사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데나리온 둘을 준 건데 그가 주머니에 싹 닦아먹고 엉뚱한 짓 하고 있고 교회가. 그래서 베드로에게 주어진 것은 그 동료들에게 일반적으로 주어진 것이 틀림없다. 그러니까 모든 목회자에게 준 거죠. 교회에 준 거죠. 복음 선포가 사도에게 맡겨진 것처럼 사도들도 이런 권능을 받았다고 봐야 된다. 교회의 비밀이 베드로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면 주님은 그에게 내가 열쇠들을 너에게 줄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을 것이다. 만일 이것이 베드로에게만 주어졌다면 교회는 그것들을 소유하지 않는다는 거다.
교회가 그것들을 가졌다면 베드로가 열쇠를 받아들 때 그는 모든 교회의 상징, 대표성을 말하는 거죠. 이제 아구스티누스가, 우리가 방금 보았던 아구스티누스가 이런 말을 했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교회의 첫째 인물이 과연 베드로인가? 네, 아닙니다. 베드로라고는 단 하나의 이름의 모든 교회에 군림하는 이론을 세운다는 것은 어리석은 주장이다. 베드로는 자신의 이름과 형제들의 이름으로 그리스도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 이것은 모든 교회 사가들이 늘 했던 말들입니다. 이것을 말하는 반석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베드로가 사도들 중에 어떤 직책과 권력을 가졌는지 가르치는 모든 성경 구절을 모은다 하더라도 그들로부터 어떤 인물로 받아들여졌고 어떻게 행동했는지 알 수 있다. 가장 그 대표적인 게 사도 바울이 베드로를 꾸짖잖아요. 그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지상권을 가진 베드로를 감히 바울이 어디다가 꾸짖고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베드로가 로마의 교회를 개척했다면 로마 섰을 때 베드로에게 인사하지 않았을까요? 베드로가 그때 당시에 없었기 때문에 인사할 필요가 없죠. 다른 사람은 인사 다 하는데 왜 그 사람의 이름을 뺄까요? 그만큼 위대한 사람이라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외부 자료들을 참고할 때 12명 중 한 인물이었을 뿐 나머지하고 동등한 사람이다. 동반자다. 그런데 이제 이들은 이제 로만 카톨릭은 베드로를 자꾸만 이렇게 이용하는 것은 하나님이 왜 베드로에게 질문했을까요? 왜 베드로를 변호사에 데려갔을까요? 그건 다 대표성들입니다. 대표성. 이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고, 또 그 실수 많이 하는 사람인 것은 언급 안 하죠. 바울은 갈라디아 서신에서 베드로와 사도직에 있어 그 동등했음을 주장했다. 베드로가 신선하게 행동하지 않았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꾸짖었다.